여러분 안녕하세요. 타파웨어는 코코와 함께 코코입니다. 매일 곁에 두고 쓰는 어, 도마의 위생 상태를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? 어, 우리가 생각했을 때 세균이 정말 많을 것 같다 생각되는 변기나 신발장보다도 도마에 세균이 더 많다고 해요. 어, 놀라운 일이죠. 어, 이런 매일 쓰는 도마를 정말 위생적으로 그리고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항균 티피유 도마가 드디어 나왔습니다. 예전에 나왔었던 특별 구매로 잠깐 나왔었던 게 있는데요. 제가 쓰면서 너무 좋아서 어, 이게 진짜 계속 나왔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했었던 도마거든요. 근데 또 쓰시는 분 중에서 문의하시기를 어, 이 사이즈보다 좀 작았으면 좋겠다 이랬었던 문의가 많았었던 건데, 정말 우리의 마음을 아시고 본사에서 정말 적당한 사이즈로 이쁘게 색깔도 나왔습니다. 이렇게 두 가지 색상으로 나왔고요. 어, 그린과 레드 색깔 두 가지로 나왔고요. 정말 편리하게 사용할 수, 하실 수 있고, 그리고 어, 칼 자국이 거의 나지 않는, 도마가 칼에 의해서 손상이 정말 적은 그런 도마고요. 어, 항균 도마로 구십구 점 구 어, 항균력 갖고 있는 유해물질 불출, 불검출되는 테스트 완료를 받은, 그리고 까다롭게 인증된 독일, 미국, 스위스 이 세 군데 다 인증을 받은 정말 획기적인 항균 티피유 도마입니다. 어, 티피유 도마는 요게 이렇게 탄성력이 너무 좋아서요. 운반, 세척, 관리 너무 하기 좋습니다. 제가 써보면서 너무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또 살균하는 그런 방법인데요. 뜨거운 물 백오십 도 이상 내열 테스트를 받은 거기 때문에요. 소독하시기 이게 정말 좋아요. 끓는 물을 한 번씩 부어서 소독하시면 깨끗하고 위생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도마입니다. 요 도마가 한 개에 정가가 오만 원이고요. 어, 할인하면 사만 구천오백 원에 구매하실 수 있는데요. 요렇게 레드와 그린을 동시에 구매를 하시면 또 할인을 더 해드립니다. 두 개의 합계가가 십일만 원이고요. 어, 할인하면 팔만 원, 거기다가 멤버 할인 십 퍼센트까지 하면 칠만 이천 원에 두 개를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한 개의 정가가 삼만 육천 원꼴 되는 거니까요. 훨씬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고요. 어, 보통 한 개만 있으면 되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지만 또 두 개로 해서 육류 종류용, 야채 종류용 이렇게 갖고 사용하시면 더욱 위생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고요. 아니다, 한 개만 있으면 좋겠다 이러신 분들은 친구분과 나누셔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칠만 이천 원에 구매하셔서 반 나누시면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는 거니까요.
이렇게 나왔을 때 정말 이거는 제가 생각할 때는 품절될 수 있는 그런 도마이거든요. 제가 써보면 너무 좋게 생각했었던 도마이기 때문에 꼭 이 기회를 잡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제품 소개시켜 드릴게요. 두 번째 제품도 제가 너무 좋아하는 제품 중에 하나인데 이렇게 저렴하게 나왔어요. 슬림라인 이 리터, 일 리터인데요. 슬림라인은 요게 넓어서, 어, 닦으시기 너무 좋잖아요. 세척하시기 정말 좋은, 손이 쏙쏙 들어가서 세척하시기 정말 좋고요. 이렇게 거름망이 있어서 액체류 같은 거 따르시기도 정말 좋거든요. 요번 김장 때 딱 쓰시라고, 어, 김장 때 필요한 육수, 액젓 같은 것들을 미리 준비하셔서 신선하게 냉장고에 보관하시면 더욱 좋겠죠. 슬림라인 이 리터 두 개를 구매를 하시면 슬림라인 일 리터를 두 개를 증정해 드립니다. 슬림라인 이 리터 정가는 두 개 칠만 원이고요. 멤버 할인하면 육만 삼천 원에 구매를 하시면서, 어, 일 리터 두 개 증정해 드리니까요. 일 리터 두 개는 사만 사천 원이에요. 사만 사천 원짜리 증정이니까 어, 이거 정말 좋은 프로모션입니다. 보통 슬림라인은 삼십 퍼센트, 삼십오 퍼센트까지가 가장 컸었던 할인율인데요. 이렇게 증정으로 가면 정말 좋잖아요. 총 합계 가격이 이렇게 네 개가 십일만 사천 원인데요. 칠만 원에 할인하고 또 멤버 추가 할인 십 퍼센트까지 하면 육만 삼천 원에 네 개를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요. 좋습니다. 그리고 색상도 너무 이쁜 다홍색과 노란색 정말 마음에 드는 이쁜 슬림라인 이 리터, 일 리터까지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저 코코 팀장한테 전화, 문자, 연락 환영합니다. 감사합니다.